2023년 여름 건축 답사에서는 저희 건축 컬렉션에서 부족한 건축들을 답사해서 채우고 싶었습니다. 그중 미스 반 데어 로에의 작품들이 별로 없어서 이번에는 꼭 몇 개는 답사를 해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그런데 미스의 작품들은 다 독일에 있는 줄 알았는데 빌라 투겐트하트는 체코에 있었더라고요. 어차피 게리의 댄싱 빌딩 때문에 2023년 여름 답사 때 체코 프라하를 갈 생각이라서 겸사겸사해서 브루노까지 가서 미스의 주택을 대표하는 빌라 투겐트하트를 가서 보았습니다. 그런데 가서 볼만 했다고 할까요? 미스의 빌라 투겐트하트를 소개하는 저는 여러분과 함께 건축의 길을 가는
Cinema C Architecture A Psychoanalysis P.
카프 채널의 아페입니다.
카프 채널의 아페입니다.
투겐트하트가 있는 브루노는 체코의 동쪽 슬로바키아와 오스트리아 쪽에 가깝게 위치하고 있는 도시입니다. 막상 빌라 투겐트하트를 답사 가기로는 했지만 동쪽에 있고 다음 일정은 독일 쪽으로 가는 거라서 일정 짜기가 좀 거시기 했는데 생각보다는 체코가 큰 나라가 아니더라고요. 자, 이쪽으로 가셔서 저쪽으로 좀 더 가시면은 이쪽에 있는 게 바로 빌라 투겐트하트입니다. 체코는 제가 처음 가는 나라라서 운전도 나라도 좀 어색했습니다. 하지만 사람 사는 것은 다 거기서 거기죠 뭐. 여기 근처에 주차를 하고 이쪽으로 걸어갔습니다. 빌라 투겐트하트는 도로 쪽에 있는 2층 쪽으로 보통 접근합니다. 이렇게 건물의 정면은 빌라 투겐트하트 앞쪽의 넓은 정원에서 이렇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여기를 별로 사람들이 찾아갈 것 같지 않아서 예약을 좀 늦게 하다 보니 내부 답사 예약 타임을 놓치고 외부 답사만 간신히 예약을 하고 갔네요. 그런데 막상 가보니 제대로 내부 답사 시간대에 여기를 와서 봤어야 하는데 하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사실 예전에 미스의 바르셀로나 파빌리온을 보고 좀 실망했거든요. 뭐 그 바르셀로나 파빌리온도 원래 것이 아니라 복원된 것이기도 하지만요. 원래 정식으로 빌라 투겐트하트의 답사는 이렇게 도로 쪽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외부 답사 시간도 정말 아슬아슬하게 도착해서 못 볼 뻔 했거든요. 모든 답사는 가이드 투어이고 저기서 모여서 시작이 됩니다.
빌라 투겐트하트가 대지의 고저차를 잘 사용하는 건축이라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인지는 몰랐습니다. 이쪽이 아까 전 가이드 답사가 시작되는 도로 쪽이고, 실제로 빌라 투겐트하트 앞쪽에는 이렇게 넓은 경사정원이 있어서 외부에서 시선 차단을 해주어 주택의 프라이버시를 지켜줍니다. 빌라 투겐트하트 앞에서 정원을 바라본 것입니다. 생각 이상으로 경사가 심한 정원이었고, 이렇게 나무들이 많아서 정말 빌라 투겐트하트 정면의 프라이버시를 확실하게 보장해 줍니다. 빌라 투겐트하트의 평면은 익히 알고 있었지만 직접 와보니 <laughs> 정말 대지의 경사를 잘 사용했더라고요. 특히 거실과 2층 테라스 부분에서 보는 정원의 경치가 정말 좋더라고요. 이제 좀 찬찬히 빌라 투겐트하트의 외부를 살펴볼까요? 지상층의 반은 대부분 경사 대지에 묻혀져 있습니다. 테라스 하우스라고 해도 될 정도로요. 여기 지상층에서 거실로 올라가는 계단 아래까지도 공간이 있네요. 바로 이 계단이 정원에서 1층 거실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일반 주택이 있기에는 크고 시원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지상층 내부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지금은 여기에 기념품 샵과 전시장이 있습니다. 자, 이제 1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제가 판스워스 하우스는 가보지 못했지만 이렇게 넓은 계단과 거실로 들어가는 넓은 테라스는 판스워스 하우스하고도 비슷한 것 같은데요. 여기가 바로 1층 거실 앞의 테라스입니다. 좀 과도하게 넓지요? 이 정도면 제 방 하나는 충분히 들어갈 것 같은데요. 여기가 바로 1층 거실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돔만 보아서는 몰랐는데 여기 엄청 큰 어닝이 있더라고요. 그만큼 이쪽은 햇빛이 많다는 이야기일까요? 어닝과 큰 거실의 전면창이 잘 조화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역시 유대인 부호의 집이었던 역사가 그대로 묻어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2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여기가 바로 아까 전 말씀드린 처음 가이드를 만나서 답사를 시작한 도로 쪽 외부 테라스입니다. 바로 여기요. 그런데 제가 좀 늦게 도착해서 어떻게 답사를 하는지 몰라서 일단 이쪽의 문이 열려져 있어 여기로 내려갔습니다. 그쪽으로 내려가면 이런 공간이 나옵니다. 정확히는 이쪽은 거실과 같은 1층입니다. 이쪽은 빌라 투겐하트를 관리하는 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빌라 투겐트하트의 현관문은 바로 이쪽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가면 2층 로비 공간이 위치하고 있고요.
저쪽이 바로 2층의 주 로비 공간의 외부창입니다. 여기 외부창은 투명창이 아니라 불투명창을 사용했더라고요. 이런 선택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바로 여기가 빌라 투겐트하트의 현관문입니다. 정말 동선 체계상으로 훌륭한 것 같습니다. 현관문이 도로 쪽으로 노출되지 않은 것도 좋은 선택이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도로보다 약간 낮은 지대의 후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시면 바로 2층 테라스 쪽으로 갈 수 있는 통로가 나옵니다. 그런데 정말 그날 정신이 없어서 여기 후원은 사진 하나 안 찍었네요. 에휴, 밥. 그리고 저쪽이 바로 2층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통로입니다. 바로 이 통로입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단순해 보이죠? 역시 less is more가 뭔지를 확실히 보여주는 미스의 디자인이 이 통로에서 엿보이네요. 이쪽에 있는 공간들은 빌라 투겐트하트에서 일하는 운전사의 숙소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바로 차고하고도 이어지는 공간이거든요. 통로를 빠져나오면 좁은 테라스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 테라스를 앞에 두고 뒤에 침실 두 개가 위치하고 있고요. 이 좁은 테라스를 빠져나오면 넓은 옥상 정원이 이렇게 나옵니다. 저 문은 2층 로비와 침실로 들어갈 수 있는 부출입구이고요. 그리고 옥상 정원에 면하고 있는 침실들도 각각이 모두 나올 수 있는 출구가 있습니다. 이건 서남쪽의 좁은 테라스에 있는 침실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안타까운 것은 저 십자가형 기둥은 바르셀로나 파빌리온부터 내려온 미스의 시그니처 디자인인데 이렇게 페인트를 칠하니 좀 별볼 없어 보이네요. 그리고 옥상 정원에 있는 이 벤치, 옥상 정원을 꾸미는 센스까지는 미스에게 허락이 되지 않은 것 같네요. 좀 볼품이 없어 보이죠? 답사를 갔을 때도 미스의 주택 디자인을 다시 보게 되었는데 컨텐츠를 만들다 보니 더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역시 바르셀로나 파빌리온하고는 완전히 다르죠. 나중에 판스워스 하우스도 꼭 가봐야겠네요. 그럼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만 빌라 투겐트하트의 수직 동선은 좀 매끄럽지 않은 것 같기는 합니다. 이 계단이 바로 2층에서 1층으로 내려가는 내부 계단입니다. 비록 내부를 들어가 보지는 못했지만 또 이렇게 사진들을 모아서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여기가 2층에서 1층으로 내려가는 회전계단 앞 복도이고요. 여기가 바로 2층에서 1층으로 내려가는 회전계단이네요.
이제 침실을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이쪽의 침실을 살펴보겠습니다. 내부를 들어가 보지는 못했지만 이렇게 창문을 통해서 내부 사진을 찍어 보았습니다. 여기 가구들도 다 옛날 투겐트하트의 가족이 살던 때의 가구들일까요? 그런데 생각 이상으로 강한 성격의 무늬의 wood veneer를 사용한 것 같네요. 사실 특별하게 장식을 하지는 않지만 재료의 원래 패턴을 또 미스가 잘 사용하는 편이거든요. 그럼 이제 옆방으로 가볼까요? 여기는 아까 전 방보다 좀 더 넓은 느낌이던데요. 여기도 역시 창을 통해서 내부 사진을 찍었는데요. 그런데 여기는 좀 병원 같은 느낌이 나는데요. 여기는 맨 구석의 방이네요. 이쪽은 창문이 풍경이 좋은 쪽으로 나 있지는 않은데요. 서재일까요? 그런데 여기도 침대가 있는 거 보니 서재 같지는 않네요. 그런데 여기서 보는 창의 풍경도 뭐 그렇게 나쁜 것 같지는 않네요. 이제 이쪽의 방도 한번 살펴볼까요? 여기서도 이쪽이 좀 보이기는 하는데요. 바로 여기가 이쪽의 방입니다. 저 안쪽에 보이는 공간은 2층의 로비 공간 부분입니다. 이 방은 부부 침실 같다는 느낌이 드네요. 여기에 사용된 wood veneer의 느낌이 아까 전 침실의 것보다는 나은 것 같은데요. 그런데 앞에 테라스는 폭이 좁고 또 옥상 정원과 외부 도로 쪽에서 들어오는 통로가 연결되는 곳이라서 프라이버시적인 측면에서 그렇게 유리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의자나 테이블 같은 것은 미스의 디자인이네요. 진품이 맞겠죠? 이제 2층의 마지막 방입니다. 그런데 부부 침실 옆에 이렇게 큰 침실이 왜 또 필요한 것일까요? 여기는 내부 사진을 못 찾았고 이렇게 창밖에서 찍은 사진 한 컷밖에는 없네요. 저쪽에 2층에서 1층으로 내려가는 계단이 보이네요. 바로 이 계단이요. 그런데 이 계단을 내려오면 문을 열고 이렇게 밖으로 나와야 합니다. 저 문이 바로 2층에서 1층으로 내려온 계단에서 나오는 문입니다. 그리고 이 계단은 1층에서 지상층으로 내려가는 원형 계단이네요. 이 당시 모더니즘 건축가는 모두 원형 계단 바였습니다. 미스도 그러네요. 1층은 대부분 거실로 공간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나와 볼까요?
이 사진 역시 거실 밖에서 창으로 사진을 찍은 1층의 거실 모습입니다. 정말 들어가 봤어야 하는데요. 여기에 이 원형 공간의 쓰임새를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식당이겠지요. 그런데 식당치고는 너무 회의실 같은 느낌이 나는데요. 1층 거실은 여기 벽을 기점으로 크게 두 공간으로 나눠집니다. 거실을 나눈 저 벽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특히 저 대리석의 패턴 말이죠. 그래서 다시 바르셀로나 파빌리온의 사진을 꺼내 보았는데요. 글쎄요, 패턴은 비슷해 보이지만 빌라 투겐트하트 대리석 벽보다는 좀 더 컬러가 강한 것 같네요. 이 안쪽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거실을 바라보면서 한 컷을 찍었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요. 이 사진을 보니 안쪽으로 들어온 햇빛이 좀 강하기는 하네요. 여기 전시실에 있는 사진을 보니 이 공간에서 옛날 발레를 가르치는 사진이 한 장 있던데 여기서 홈트를 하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다른 계절의 거실 밖 풍경도 정말 좋네요. 판스워스 하우스 내부에서 외부를 보는 것도 이런 느낌이겠죠? 그런데 확실히 졌습니다. 이런 전형적인 모더니즘 주택은 부자만이 소유해야겠네요. 왜냐하면 저 앞에 보이는 풍경까지 다 소유해야지만 제대로 이 집의 가치를 확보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자, 이제 벽 뒤쪽의 거실도 한번 살펴볼까요? 여기는 앞쪽의 거실과는 좀 다른 느낌의 거실이더라고요. 저는 들어가지는 못하고 여기서 사진 한 컷 찍었습니다. 바로 여기서요. 그런데 내부에 조명이 없어서 뭘 찍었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또 이렇게 사진들을 구해 보았습니다. 아까 전 제가 사진을 찍었던 문이 저기입니다. 그런데 밖에서 사진을 찍을 때는 잘 몰랐는데 여기는 더블 스킨이네요. 그리고 안쪽에는 온실 같은 공간이 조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이 집에서 살아보고 싶다. 아, 여기는 거실이라기보다는 서재 같은 느낌이 더 강하네요. 전에 말레 스틴브슨의 빌라 카브로아를 한번 소개한 적이 있는데 그 집에 비해 빌라 투겐트하트가 훨씬 더 공간적으로 잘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나중에 돈 많이 벌면 빌라 투겐트하트를 모델로 한번 집을 설계해 볼까요? 미스 정말 다시 보았습니다. 이제 맨 마지막으로 지상층의 기념품 샵과 전시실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지금은 이 평면하고 많이 달라져 있습니다.
여기가 지상층 기념품 샵과 전시실로 들어가는 입구이고요. 아까 전에 보여드렸었죠? 여기는 기념품 샵과 붙어있는 전시실입니다. 저 안쪽에도 전시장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빌라 투겐트하트의 모델이 또 이렇게 떡하니 위치하고 있네요. 그런데 너무 지하에 숨겨놓은 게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이 전시장에는 이렇게 위쪽으로 음식을 올려보내는 엘리베이터도 설치되어 있네요. 역시 부잣집, 메이드는 기본이죠. 지금은 이 보일러실도 철거된 것 같습니다. 이 안쪽에도 전시실이 하나 더 있었거든요. 바로 이 전시실이요. 여기는 빌라 투겐트하트의 역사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 사진은 전시장 2 맨 안쪽의 고측장을 찍은 것입니다. 여기 환기를 위해서 미스가 당시에 최첨단 기술을 많이 적용했다고 하더라고요. 심지어는 에어컨까지요. 그런데 지금은 작동하지 않은 것 같네요. 여기 안이 무척 더웠거든요. 여기까지가 바로 빌라 투겐트하트의 소개입니다. 빌라 투겐트하트의 주인인 프리츠 투겐트하트와 그레테 투겐트하트입니다. 브루노의 양모 사업으로 큰 돈을 번 이 유대인 부부는 이 집을 짓고 여기서 꽤나 행복한 생활을 영위했던 것 같습니다. 다만 히틀러의 광풍을 피해서 결국 1931년에 남미로 이민을 갔다고 하네요. 만일 히틀러가 없었다면 전 세계에 이렇게 모더니즘 건축이 퍼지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좀 더 시간을 가지고 모더니즘 건축이 더 많은 발전을 했을 수도 있었을 텐데요. 하지만 역사에는 만약이라는 것은 없죠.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이상 카프 채널의 아페이였습니다.